창녀, 찌루이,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여자의 순정. 우리가 생각하는 여자의 순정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이제 제가 이 조폭 생활을 할 때도 여자의 아다가 있고 후다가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또 보면은 맨날 후다만 걸리는 게 아니에요. 가끔 가다는 또 여자의 순정, 순정, 춘취, 순정을 지키는 오리지널 또 아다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다분들도 계시는데, 야, 그분들과 이 사랑을 좀 깊이 했어야 되는데, 에? 예. 조금 이제 못된 놈들이지, 우리가. 못된 놈들이지. 근데 보편적으로 보면은 다 이 아다는 깨졌더라. 아다는 깨졌더라. 순정은 없더라. 춘취, 춘취, 순정, 춘취, 순정, 여자의 순정, 여자의 수혜. 女人的纯粹, 여자의 순정, 여자의 순정. 보편으로는 거의 우리말로 하면 거의 후다라고 하죠. 후다. 후다. 아다는 없더라. 여자의 순정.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여자분들의 순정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순정. 에? 순정. 응? 근데 제가 이제 옛날에 사창가에서 일을 했잖아요. 사창가에서 일을 하고 아가씨 데리고 일을 하다 보니까 이 비록 사창가에서 일을 하더라도 이 창녀분들이 찌리, 창녀 이분들이 순정이 있어요. 순정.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순정은 뭡니까? 우리가 흔히 그 속된 말로 1번, 2번, 3, 1번, 2번, 3번이라 하잖아. 1번, 2번, 3번. 그죠? 예. 1번, 2번, 3번. 우리 속된 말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순정은, 야, 내가 결혼하기 전까지 나는 순정을 지켰다. 여자의 순정. 여자가 순정을 지켰다. 女人的纯粹. 女人的纯粹. 나는 어떻게 될 건 이 순정을 지키고 살아왔다. 순정을 지키면서. 근데 아니다. 나는 씨발고 결혼하기 전에 벌써 순정이고 나발이고 다 할 건 다 했다. 할 건 다 했다. 근데 보편적으로 그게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건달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만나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후다더라고, 후다. 우리가 속된 말로 아다가 뭔지 후다가 뭔지 아시죠? 거기다 후다더라고. 근데 아다도 있었어요. 아다도 있었어요. 오빠만을 사랑해. 응? 오빠만을 사랑해. 근데 안 맞는 거지. 깜짝 놀란 거지. 이 오빠가 그냥 좋아가지고 그냥 오빠에게 순정을 바칠게 하면 순정을 바쳤는데 좀 사귀어보다 보니까 놀라는 거지. 우리 같은 스타일 만나니까 야, 이건 씨발 이건 같이 가기를 깨는 거야. 집 앞, 자기 집 데리고 와가지고, 응? 오빠, 엄마 아빠, 이 제가 만난 남편이에요. 만나는 사람이에요. 얘기하기도 깨는 거야. 뭐 달근인데 누가 어떻게 소개를 하냐고. 결론적으로 그렇게 해서 깨진 경우도 있었고, 어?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어? 근데 보편적으로 다 아단데, 제가 오늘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해주려고 그러냐면 여자의 순정에 대해서, 옛날에 내가 이 이제 사창가에서 일을 할 때 있잖아요. 이제 가게를 봐줄 때예요. 가게를 봐줄 때 그분들이 아무 몸을 팔어. 몸을 파는데 안 주는 곳이 하나 있더라고. 몸을 파는데 안 주는 곳이 하나 있어요.
안 주는 것이. 자, 우리가 흔히 보면은 남자는 이 사무라이들은 옛날 장군이라고 하죠, 장군. 칼 갖고 그냥 전쟁터에 나온 이 사무라이들 있죠. 군인들 쉽게 얘기해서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그랬어. 목숨을. 내 목숨을 아무한테나 이런 족 같은 거야. 너한테 그냥 무슨 형이니까 내가 씨발 모가지 바칠게. 아무한테나 그러는 게 아니라 내 목숨을 바치는 게 아니라 목숨은 귀중하단 말이야. 이 세상에 딱 하나 있는 거란 말이야. 하나. 예? 하나 있기 때문에 아무나 목숨을 바치는 게 아니라 정말 나를 알아주는 이 두목에게 내 목숨을 바치겠다. 남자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전쟁에 임한다는 거. 그러면 여자는 뭐냐? 여자는 순정, 화장. 예? 여자들이 화장 존나게 하잖아요. 변장 존나게 해요. 니 뭐 그냥 몰라볼 정도야. 아침에 나오면 누구세요? 이 정도니까. 화장을 얼마나 떡칠해서. 근데 원래 여자는 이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여자는 화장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그 화장하는 이유는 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화장을 한다는 거죠. 응? 무슨 얘기인지 알죠? 응? 여자들, 여성분들 화장들 많이 하잖아. 그냥 화장하는 게 아니야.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쁘게 보여서 화장을 하는 거야. 어? 무슨 얘기인지 알죠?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모든 남자들한테 네 명, 이놈 저놈한테 이쁘게 보이려고 하면 창녀랑 똑같은 거예요. 창녀랑. 어? 찌우리, 찌우리, 창녀랑 똑같은 거야. 어? 창녀랑. 아무한테나 내가 화장해가지고 이쁘게 보여야지? 아니라는 거지. 화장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남친을 위해서 화장을 한다는 거예요. 여자의 원래 그 화장은, 어? 자, 그래서 내가 이 창녀들 얘기를 좀 해주려고 하는 거야. 창녀들은 그들이 비록 몸을 팔어. 몸을 파는 게 어려워요. 우리가 1번, 2번, 3번이잖아. 3번, 3번, 어? 3번. 우리가 1번이 뭐고, 2번이 뭐고, 1번이 뭔지 알잖아. 입, 주둥아리, 가슴, 3번, 다리 밑. 알잖아. 이거 우리가 알잖아. 이거 알잖아요. 그죠? 근데 창녀들이 몸을 팔아도 2번과 3번은 줘. 2번과 3번은 주는데 1번은 안 줘요. 1번은. 키스는 안 해줘. 그거 알아요? 아시는 분들은 좀 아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어요. 아무리 이 창녀들이 몸을 판다 해도 한때, 근데 지금은 그게 깨졌더라고. 한때 20년, 30년 전에는 20년, 30년, 40년, 50년 더 거슬러 올라갔을 때 2번과 3번은 그냥 줘. 2번과 3번은 가슴과 가슴 밑으로는 주는데 키스는 안 해줘. 이게 여자의 나름대로 순정이었어요. 순정, 춘취, 춘취. 이것만큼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I love you. 오아이니, 오아이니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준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고 그 밑에 나머지는 주되 절대 키스는 안 해준다. 그래서 진짜로 제가 이제 가게 운영했을 때 아가씨한테 물어보면 아가씨들도 진짜 이런 아가씨들도 있고 이런 얘기도 해요. 오빠, 아, 사장님, 아우, 아무리 뭐해도 키스는 안 해주죠. 또 제가 또 견학도 가봤을 거 아니야. 견학도 또 다른 가게 가가지고 견학도 해봤을 거 아니에요. 지켜. 키스를 안 해줘. 오빠가 마음에 드는데, 오빠가 마음에 정말 들어요. 마음에 드는데 키스를 안 해줘. 아마 지금 젊은 친구들은 지금 요즘에 키스방이라는 데도 있어. 키스방. 키스방은 또 링이 씨발가 링이 1번, 2번은 존나 해주는데 3번은 안 줘. 키스를 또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더라고. 뭐 키스하는 것도 뭐 어때? 이렇게 하면서 키스 존나게 해주잖아요. 빨고 빨고 존나게 하잖아. 키스방에서. 근데 3번은 안 주잖아. 돈 주고 주더라고. 돈 주고 주더라고. 돈 많이 주고 줘야 돼. 예. 마찬가지로 1번은 옛날에 진짜 옛날 누나들, 여러분들 옛날 언니들 있죠? 옛날에 사채까지 일했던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아, 맞아요. 키스는 안 해줬다고 얘기할 거야. 근데 뭐 그 사창가에서 뭐 자기가 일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좀 근데 이런 정도 진짜 있었구나. 진짜구나. 이거 진짜예요. 어떤 옛날에 뭐 가라오케를 다녔던지 룸사롱을 다녔던지 어떤 창녀촌을 다녔던지 했던 아가씨들 1번 주둥아리는 안 줬다. 고우. 고우. 이건 안 줬다. 가지고 오늘 배울 게 여자의 순정이에요. 女人的纯情, 여자의 순정. 여자의 순정에서 이게 배워봤는데, 여자의 순정을 우리말로 이제 그 창녀들 있잖아. 창녀들 얘기를 조금 해보는 거예요. 妓女, 妓女, 창녀들. 에? 예. 하여튼 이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랑 이거 붙어먹고 그래야지 아무한테나 막 줬다가 창녀 소리도 있습니다. 에? 무슨 얘기인지 알죠? 아무나 막 주워 먹다가는 잘못하면 빵도 가야 돼. 빵도 가야 되니까 아무나 주워 먹지 말고 이렇게. 그리고 또 그쪽에서 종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종사하시는 분들 불쌍히 여겨야 돼. 그분들 나름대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이유가 있겠지만 그분들도 뭐 그게 좋아서 하는 사람도 있어. 좋아서 하는 사람도 있고, 어? 뭐 하고 싶어서 하겠습니까? 하지만 그 순정이라는 거 오늘 이렇게 우리가 순정이라는 걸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 어? 순정이라는 거 여러분들 순정에 대해서 아, 순정 그렇구나. 창녀들에게도 순정은 있었구나. 어? 1번을 안 해준다. 키스를 안 해준다고. 키스를 안 해준다고요. 지금 애들은 이제 지금 애들은 그걸 몰라. 지금 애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거 당연히 뭐 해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1, 2번, 3번 다 주는지. 어? 근데 원래 룸사롱이나 아가씨랑 2차를 나가는데 뭐 내가 1번이랑 2번 하라고 2차 나가는 거야? 아니잖아요. 3번 하려고 나간단 말이에요. 3번 하려고. 그걸 하기 위해 나가는데, 그래서 3번과 2번은 다 주는데 키스는 안 해준다는 얘기야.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예. 오늘 배운 게 女人的纯情, 예, 여자의 순정. 여자의 순정. 어?
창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다뤄봤어요. 찌루이, 찌루이. 오늘 창녀에 대해서. 응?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여자 남녀가 만났을 때는 처음에는 키스부터 시작을 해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키스를 하는 거야. 사랑하니까. 처음 만나자마자 님 씨발 3번부터 조지는 경우가 있나? 그런 경우도 있겠지. 3번 만나자마자 씨발 3번부터 그냥 키스도 안 하고 3번부터 사랑해도 3번부터 조지는 경우도 있을 거야. 그죠? 근데 그런 경우는 드물고 순차적으로 1번 갔다가 2번 갔다가 3번 가는 게 뭐 자연스러운 거죠. 1번은 사랑하기 때문에 키스를 한단 말이에요. 키스를. 근데 유흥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내가 비록 왜 돈을 받고 환대를 해야 되잖아. 돈을 받고 내가 짱으를 받고 이거 몸을 팔아야 되잖아. 그래서 키스를 안 해. 사랑하지 않으니까 키스를 안 한다는 거지. 난 키스를 못해 이 새끼야 너랑. 널 내가 사랑하지 않는다고 새끼야. 비록 내 몸은 팔아도 너에게, 내 몸은 너에게 비록 줄 수밖에 없지만은 키스는 안 해줘 새끼야. 돈을 많이 준대도 안 해. 근데 돈 많이 주면 좀 모르지. 그 웬만해서는 옛날 여자 그 직업 여성들은 키스를 안 했어요. 진짜로 안 했어요. 예? 제가 20대 때부터 이 융 쪽에 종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룸사롱 언니들 보면 키스를 안 해줘요. 키스를 안 해주고 내가 만약 2차 나갔어도 키스를 안 해주는 아가씨들이 있었어. 그 당시에는 안 해주더라고 키스를. 응? 아저씨야, 야, 키스 좀 해줘. 그러면, 아, 오빠 이건 아니야. 이건 내 남자한테 해줘야지. 내가 비록 몸을 팔아도 그건 아니야 하면서 몸을 키스를 안 해줬어요. 진짜로. 근데 그게 지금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키스방 같은 게 생겨가지고 뭐 님이 씨발 이제는 키스방이 생겨가지고 키스를 뭐 그냥 해 뭐. 응? 응, 키스방을 존나게 막 키스방 키스만 해. 키스랑 2번만 1번 2번만 존나게 조지더라고. 3번은 안 줘. 3번 돈 많이 줘야지. 3번 조지더라고. 그 안에서 살짝. 예. 근데 시대가 이제 많이 바뀌었는데 옛날에는 그랬다. 키스 자체가 여자들한테 순정이었다. 춘추이 춘추이 순정이었다. 진짜로. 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이게 진짜 순정이었다고. 크게. 어? 그러니까 우리 아까 이제 조이 누나가 얘기를 하는데, 야, 키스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이건 사랑할 사이 때. 사랑할 사이 때. 사랑할 때는 당연하지. 근데 내가 이제 조폭생활 하면서 가게도 운영해봤고, 그런데 또 유흥 쪽에 얼마나 많이 다녀봤겠어. 어? 조폭생활 할 때. 어? 그러면 가게 아가씨들하고 노가리 까면서 들어보면은 그 당시에는 하여튼 그랬다. 키스를 안 해줘요. 그리고 정말 내가 창녀촌을 또 운영도 해봤잖아. 형님 그 가게에 내가 왔다 갔다 했잖아, 거기를. 어? 거기서 뭐 아가씨들이 해준 밥 먹고 아가씨랑 대화하고 막 얘기를 했잖아. 이쁘다게 생겼어. 이쁘다게 생겼는데, 그래서 오빠, 오빠, 우리가 비록 미터돌이는 줘도 1번은 안 주지. 아무나 주나, 그거는. 그러면서 또 토요일 같은 날, 이제 쉬는 날, 월요일 같은 날, 자기가 이제 화요일 같은 날, 날짜가 있어. 그러니까 쉬는 날짜가 있어. 그러면 그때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 거야. 보편적으로 학익동에서 일했을 때 지방에 있는 아가씨들이 많이 와. 그러면 부산 아가씨들이 뭐 부산 그날 또 남자친구 당연히 모르지. 그래서 일하는지를 모르고, 부산에 또 남자친구 만나러 간다고 가. 어? 그때 가서 키스 열심히 해야지 막 하면서. 왜냐면 이게 애안이 있어요. 비록 내가 몸을 팔기 때문에 3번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야. 3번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1번만을 지키고 싶은 거야. 1번은 여기 돈 주고 하고로 온 사람의 목적은 3번이걸라. 응? 여기 돈 주고 남자가 돈 주고 온 목적은 3번이걸라. 3번. 어? 3번은 어떻게 할, 그게 목적이지 1번까지는 아니걸라. 1번은 내가 지킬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포옹도 해주고 다 해주는데 입맞춤하면 계속 거부해. 입맞춤하면 거부해. 피하는 거야. 왜? 이것만큼은 지키고 싶은 거야. 자기 남자친구에게. 예. 그게 창녀들의 순정이었어요. 순정. 예. 그것만큼은 지키고 싶은 거야. 여자들은 우리는 이제 쉽게 해서 일반 여자들은 2번, 1번과 2번까지는 허락할 수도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술 한잔 먹으면 어떻게 술 취해가지고 1번, 2번은 허락을 하는 거지. 근데 3번은 허락을 안 하는 거지. 깜짝 놀라는 거지. 3번은 안 돼. 이거는 오직 내 남자한테만. 내가 잠깐 술을 좀 먹어가지고 야 헷갈렸는데 여기까지예요. 어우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내가 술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여기까지 딱 이제 물이 밀어내는 거지. 그러면서도 죄의식 존나 느끼는 거야. 아 집에 가면서 아 내가 오늘 술 먹고 내가 아 저 씨발 뭐 했지 하면서 존나 느끼는 거야. 어? 어. 2번, 그러니까 1번, 2번은 일반 사람들도 어떤 감정에 치우치면 1번, 2번은 느낄 수 있잖아. 약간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니까 감정 술 한잔 먹다 보면 느낄 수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살짝, 근데 3번 할 때 꿈을 딱 깨는 거지. 아, 씨발, 여기까지는 아니구나. 그래서 모텔방에 들어갔다가, 아우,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나가잖아. 어? 예. 근데 그런 아가씨들도 있었어. 뭐 이미 그런 아가씨들도 있더라고요. 옛날에. 나 경험이잖아, 옛날에. 모텔방까지 갔어. 꼬링 했는데 갑자기 씨발, 오빠 미안해. 안 돼. 그래서 가는 아가씨들도 있었고. 하여튼 여자의 순정은 그런 거라는 거. 무슨 알죠? 창녀들에게도 순정은 있다. 순정은 키스를 안 해준다는 거. 그래서 이게 창녀는 찌누이라고 하고, 어? 이거는 순정은 준추이. 이거를 여자의 순정을 전체적으로 말했을 때는 니던더 준취, 니런더 준취, 여자의 순정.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정 잘 지키세요. 지금이라도 여자분들 순정을 잘 지켜야 돼. 무슨 알죠? 3번 한 번은 작살났다가는 그렇잖아. 에? 에. 아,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 느낀 게, 아, 직업 여성들은 우리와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구나. 이거 따라 배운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직업 여성들은, 어? 다르다는 거지. 내가 다 깡패 생활할 때 내가 다 대화도 해보고 느끼보기도 해보고 실천도 해봤잖아. 키스 안 해주는 아가씨들이 많이 있었어요. 진짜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애들은 잘 몰라. 지금 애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근데 우리 시대나 우리보다 형님들한테 뭐 여쭤보면은 맞아 맞아 옛날에 키스 안 해주더라 이 말 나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순정은 아름다운 거. 잘 지키세요. 함부로 아무나 주지 말고. 알았죠? 자, 중국어는 여기까지.